안녕하십니까. AI 검색 시대 AI 브랜드 가시성 최적화를 도와드리는 어, 플랫폼 이 블루닷 인텔리전스를 만들고 있는 이성규라고 합니다. 자, 늘 시작할 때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 AI 검색 최적화, AEO, GEO 어떤 단어든지 여하튼 블루닷 인텔리전스는 바로 이들을 위한 플랫폼이다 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대로 어, 이번에는 어, 블루닷 인텔리전스의 경쟁사 비교 어, 메뉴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성과 추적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실제로 내가 작성한 컨텐츠가 언제쯤 다시 어, 에이아이에 등장할 것인지에 대한 주기들, 그리고 언제쯤 새로운 어, 컨텐츠를 작성하거나 혹은 업데이트하거나 하는 그 시점을 판별하는 어, 이 방식을 저희가 설명을 좀 해드렸다면, 오늘은 여러분들의 브랜드나 제품이 실제로 경쟁사에 비해서 얼마나 앞서 나가고 있는지, 얼마나 자주 언급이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기능과 메뉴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화면을 좀 보시고 어, 있을 텐데요. <clears throat> 기존에 저희가 이 대시보드 부분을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시보드의 몇 가지 취약점들을 보강하면서 어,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 브랜드뿐만 아니라 내 브랜드와 경쟁하고 있는 다른 브랜드들은 현재 현황이 어떤가, 어, 그리고 어, 그걸 통해서 내가 지금 AI 검색 내에서, 예를 들면 ChatGPT 내에서 다른 브랜드나 제품보다 우리 제품이 더 잘 나오고 있는가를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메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거를 AI 가시성이라는 이름으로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쪽은 브랜드 뭐 visibility 혹은 뭐 AI visibility 이런 표현을 쓰곤 하는데요. 크게 다 다르지는 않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런 AI 가시성은 측정을 하고자 할 때 실제로 어, 여러분들의 작성한 프롬프트가 있을 어, 있겠죠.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답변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몇 개의 AI 검색을 대상으로 삼느냐에 따라서 전체 답변 수는 다를 겁니다. 어, 여기서 이제 AI 가시성이라고 하는 건 전체 답변들 중에서 어, 우리 제품이나 브랜드가 한 번이라도 언급된 어, 답변이 몇 개인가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쟁사의 AI 가시성도 동일한 방식으로 측정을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면 육십칠 퍼센트라고 돼 있죠. 이거는 어, 저희가 수집하고 있는 해당 기간 동안 수집하고 있는 천삼백구십오 개의 답변 수 중에 어, 실제로 어, 이 블루닷 인텔리전스가 언급된 답변, 어, 그러니까 여러 개, 한 답변에 여러 개 언급되더라도 하나로 보는 겁니다. 어, 그랬을 때 그 비율이 얼마나 되는가.
현재는 한 육십칠 퍼센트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경쟁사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프로파운드가 이십 퍼센트대, 그 다음에 아테나 에이치큐가 육 점 칠 퍼센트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아, 우리가 현재 어, 고객들의 예, 예, 측면에서 볼 때 브랜드 가시성이, 우리 AI 가시성이 다른 경쟁사에 비해서 높구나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뭐 이걸 절대적인 수치로 몇 가지 이렇게 표현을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 블루닷 인텔리전스 여러분들 제품이 얼마나 언급이 됐는지, 그리고 그 안에 수집된 총 출처 수는 얼마나 되는지 저희가 뭐 조만간 다시 한번 좀 제공을 해드리긴 하겠지만 어, 전체 출처 수 중에 여러분들 도메인의 출처 수도 얼마든지 측정해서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그 아래 가면 어, 마케팅 쪽에서는 자주 쓰는 용어죠. SOV, 어, Share of Voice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 이제 소셜 쪽에서 그러니까 우리의 제품이나 브랜드가 어느 정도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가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저는 이거를 어, 통합해서 내놓을까 아니면 좀 분리해서 내놓을까를 좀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전부터 소위 말하면 빈도 가시성과 어, 그 다음에 그 위치 가시성을 별도로 어, 계속 추적을 해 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빈도 가시성은 말 그대로 우리의 제품이나 브랜드가 어, 답변에 몇 차례나 등장하는가를 측정하는 것이고 어, 포지션, 소위 말하면 위치 가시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실제로 답변에서 우리의 제품이 상단에 위치하는가, 중단에 위치하는가, 하단에 위치하는가, 이 위치를 통해서 점수화시켜서 어, 이 경쟁사 대비 어떤 점유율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어, 상당히 디테일한 지표를 저희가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멘션 어, 에스오브이는 일종의 어, 언급된 어, 것들에서 우리의 점유율을 뜻하는 것이고요. 오른쪽에 어, 위치 에스오브이는 실제로 우리가 경쟁사 대비의 그 답변에서 상위 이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둘은 되게 미묘하지만 약간의 차이를 어, 보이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어, 경쟁사 대비로 어, 더 많이 언급되고 기왕이면 또 더 상위에, 더 높은 위치에 어, 언급되는 것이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이 점수가 높다라는 건 그만큼 우리의 브랜드나 제품이 경쟁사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높은 위치에, 그리고 더 좋은 위치에, 더 자주 어, 지금 고객들한테 노출이 되고 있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어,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이 늘 고정되어 있는 값은 아닙니다. 가만 놔두더라도 늘 이렇게 변화하기 마련이고요. 우리가 또 좀 떨어지게 되면 어떤 식의 조치를 취해야 되는 액션 플랜들이 나오게 됩니다. 어, 아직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될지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아직은 보여드리지는 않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조만간 저희가 어, 새로운 서비스와 메뉴를 보강해서 어, 아주 직관적으로 당장 지금 이런 행동을 혹은 이런 액션을 어, 실행을 한번 취해 보십시오라고 아마 제안을 좀 드리게 될 겁니다. 물론 그 아래에는 뭐 이미 어, 소개된 바 있긴 하지만 어, 예를 들면 뭐 이런 빈도수들을 만들어낼 때 출처 중에서는 어떤 출처가 지금 막 뜨고 있는지, 어, 어떤 출처가 또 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컨텐츠를 많이 인용하고 있는지, 또 어떤 어, 컨텐츠가 또 어, 최근 들어서 인용을 좀 덜 하게 되는지, 이런 흐름들을 계속 추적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보여주고 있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번에는 이 인용 출처 분석에 굉장히 세밀한 분석을 저희가 좀 어, 담았습니다. 모든 모델별로, 각각의 모델별로 실제로 어떤 출처가 많이 인용되는지를 또 보여주는 어, 그런 기능을 신규로 추가했습니다. 따라서 요거는 다음번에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한번 어, 전달드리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블루닷 인텔리전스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성규입니다.
어, 성이 먼저, 성이 일로 와봐, 그러면.